안녕하세요. 제가 예전에 어, 뉴비용 펫 영상 찍을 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를 매주 사야 된다고 했거든요. 어, 이거를 매주 사야 되는 이유가 지금 제가 이 주차하고 약간 며칠 지난 계정인데, 자, 이걸 보시면 이제 계속 진행을 해왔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최종 등급을 어, 만들 수가 있어졌어요. 이런 식으로 최종 등급을 어, 이렇게 만들 수 있어졌는데, 그래서 그런데 요구하는 지금 펫 개수 보세요. 지금 이 상태로 합성을 누르면은 모아놨던 게 이게 날아갑니다. 한 개가. 즉 몇백 개가 날아가요. 그래서 이거 최대한 확률을 최대로 맞추려고, 어쨌든 저는 백 퍼센트로 할 예정이에요. 그러면 몇 개가 더 필요한가? 백육십칠 개면은 대략 삼 주를, 어, 삼 주치를 사야지, 삼 주를 더 모아야지, 어, 이게 꽉 찹니다. 그러면 하나를 만드는데, 어, 대충 오성 하나를 만드는데 대충 해서, 어, 꾸준히 산다 가정했을 때 한 달씩, 한 달씩 걸리고, 이런 것을 다섯 개, 아, 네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, 그러면은 대, 다 만드는데 대략, 어, 빨리빨리 했다 치면은 다섯 달, 여섯 달? 천천히 했다 치면 거의 일 년이 걸리거든요. 안 살 때도 있고 까먹고 하다 보면은. 그러니까 미리미리 만들어 두셔라. 아, 사도, 사둬라. 이걸 꼬박꼬박 사는 게 중요하다. 골, 뉴비가 골드가 어딨냐고. 어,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던데, 뉴비 골드 많아요. 왜냐하면 장비 강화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골드가 제법 있습니다. 그리고 비상런을 이제 하게 되면은 골드가 이제 부족하게 되는데, 그래도 펫부터, 어, 펫부터 꼬박꼬박 사놓는 게 맞다고 생각하니까 반드시 펫은 일주일에 한 번씩 사세요.
당신의 운을 시험해 보라고. 또 방문해줘요.
자, 그리고 뉴비분들이 등한시 할 만한 부분들, 우리가 장비 강화석이 너무 모자라다 보니까 이거를 아마 많이 사셨을 거예요.
어서 오세요.
여기서 많이 구매를 하셨을 텐데, 이런 arena 템들이 성능이 상당히 좋거든요. 적당히 좋은 게 아니라 구십 점을 거의 보장을 해줘요. 그래서 이런 템들을 사는 것을 최우선시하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 지금 얻은 장비라고, 강화하는 장비라고 해봤자 좀 후진 것들이 대부분일 텐데, 그런 거를 강화하느니 확정으로 좋은 걸 나올 수 있는 구십 점 넘게 나오는 템들인 어, 이런 것들을 꼬박꼬박 사모아가지고 arena 꾸준히 돌리셔가지고 어, 좋은 부위들을 하나씩 이제 다 먹는 거지. 다 가져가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저는 제법 많이 샀죠. 어, 거의 열 개 정도의 제품을 샀는데 여기는 어, 생명력은 이건 안 좋고 상처도 살, 살 필요 없고 관통도 어, 네 개, 열 개를 넘게 샀네요. 꾸준히 이 주 한 십오 일 됐나 이 계정이? 그 정도 한 것 같은데 어, 스무 개 가량을 지금 사, 살 수가 있습니다. 꾸준히 했다면은. 그러니까 이런 arena템을 절대로 등한시하면 안 돼요. 그 웬만하면 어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꾸준히 어, 사 모으세요. 구십 점을 보장해줍니다. 뭐, 못 믿겠으면 한번 보시면은 이게 제가 이제 템이 이렇게 있다 치면 지금 뭐 진짜 템 많기는 많다 뭔가. 자, 팔십팔 렙 템 쭉 보면은 어떻게 뭐 팔십팔 렙으로 못 보나? 레벨로 한번 보자. 팔십팔 렙부터 쭉 보면 지금 arena템이 어, 바로 눈에 안 띄네요. 여기 arena템 구십삼 점, 구십일 점, 이건 팔십팔 점. 팔십팔 점도 낮은 점수는 아니죠, 뉴비한텐. 이것도 있네. 팔십육 점. 근데 옵션 보시면은 되게 좋아요. 팔십사 점. 이건 좀 잘못 붙긴 했네. 여기 구십일 점, 팔십팔 점, 팔십육 점, 팔십일 점. 어쨌든 근데 옵션을 보면은 다 어, 되게 좋은 옵션들이거든요. 유효업에 가까워가지고. 이것도 팔십일 점인데 아, 이거는 좀 완전 잘못 붙긴 했네. 방어력 붙었으니까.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되게 쓸만하다는 걸 어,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것들 전부 arena템이에요. 어, 전부 arena템이야 지금. 이런 것들 엄청나게 쓸만해가지고 끝까지 씁니다. 실패하는 것도 있기는 하네요. 어, 실패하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옵션이 잘못 붙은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, 전반적으로 상당한 성능을 자랑하죠. 자, 이런 것들을 놓치지 마시고 꼬박꼬박 다 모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실수할 만한 게 보통 이제 지식의 가루 관리는 아티팩트 관리를 어떻게 하냐면 삼성은 그냥 대부분 팔아요. 삼성은 대부분 팔고 사, 잘 모르겠는 거, 판단이 잘 안 서는 아티팩트는 냅둬요. 일단 냅두고 오성은 절대 팔지 말고 일단 일단은 들고 있, 있고 잘 모르겠으면 그 스트리머나 게시판 같은 데 물어보세요. 그러면 친절히 아마 사람들이 답변해 줄 테고, 이거를 급하다고 절대 사면 안 돼요. 엄청나게 귀한 재화거든요. 지식의 가루가. 뭐만 사야 되냐? 지식의 단지. 메달? 지금 많다고 내가 지금 다섯 개, 여섯 개 있다고? 이게 넘치는 게 아닙니다. 제일 모자라요. 그래서 지식의 단지는 항상 최우선은, 최우선으로 지식의 단지를 사주시고, 그 다음 한정 같은 아니면 신캐가 출시됐을 때 이거를 이제 이백사십 개씩 챙길 수가 있어요. 기사단, 기사단 그 가끔씩 그 뭐 탐험인가? 어, 그런 게 열려가지고 이거를 제법 많이 보충시켜 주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없을지 몰라도 아티팩트 팔아서 만든다기보다는 게임 내 재화에서 어느 정도 주기 때문에 항상 어, 지식의 단지 먼저 사고, 급하다고 여기서 아래서 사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거 한번 사면은 악순환이 시작될 거예요. 이런 거 어우씨 되게 좋아 보이네 하지만 그런 거 옛날 아티들 일단은 냅두고 항상 지식의 단지랑 이 한정 아티 나오거나 신캐 아티 좋은 거 나올 때 가져가는 걸, 지식의 가루는 그런 용도로 사-, 소모해 주세요. 가금로면 상관없어요. 파니까. 어, 이건 좀 팔거든요, 상점에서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과금하신다 싶으면 막 사도 상관없어요. 자, 그 다음은 모를만한 것. 서브 스토리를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에 서브 스토리 일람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쭉 뜨는데 이걸 이 주일에 하나 정도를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엄청나게 많거든요. 엄청나게 많은데 개수가 총 몇 개냐? 삼십, 사십, 오십, 오십팔 개니까 오십팔 개 곱하기 이 주 하면은 백십육 주? 어, 백십육 주를 해야 되는, 엄청 오래 해야 되는 것들인데 여기서 보상이 꽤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이제 타먹을 수 있는 게 이런 강화석이나 어, 필요한 것, 필수 재화들이 이런 식으로 쭉 팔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걸 살 수 있을 때까지 촉매제를 다 사는 게 효율적이거든요, 되게. 그래서 이거를 이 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바꾸고 하면서 다 먹어야 돼요. 여기 서브 스토리 어디서 한다고? 여기 서브 스토리 일람에서 계속 바꾸고 할 수 있다. 이 주에 한 번씩 다 먹어야 된다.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뭐 제뉴아를 원하면은 제뉴아 같은 걸 이걸 클릭해가지고 열어버리면 뽑기도 가능하니까 이런 캐릭터들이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.
그리고 또 이제 여기 서브 스토리 들어와가지고 특별한 시간에서를 클릭하면은 여기에서 살만한 것들, 살만한 것들은 자 보시면은 반드시 사야, 살만한 게 아니라 그냥 반드시 사야 돼요. 이거는 타마린드 퀘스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죠. 달콤 쌉쌀은. 그 다음 슈퍼건 워터 에이스를 얻기 위해서 이것도 한 번은 사야 됩니다. 구백 하늘석 주고. 그 다음 이거 월화의 것도 필수거든요. 거의 뉴비한테, 아니 썩은 물도한테도 거의 필수예요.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하나 구매하시고, 그 다음 이거는 이제 현자 비비안 같은 마도사 강력한 피브이피, 피브이피 이제 방어 기제 아티팩트인데, 이거는 이제 필요할 때, 어, 현자 비비안 같은 걸 얻었을 때 이거를 클리어해서 쓰시면 돼요. 그 다음은 원정대 소환할 때 원정대 생성 설정, 여기서 반드시 이거 두 개를 클릭하는 거 까먹지 마시고, 이거 클릭 안 해놓으면 초대를 안 해가지고 남들이 안 쳐줘요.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자, 주어진 퀘스트를 어, 깨는데 그냥 주력해주세요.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을 땐. 저도 지금 이 계정 뭐 어떻게 이제 더 뭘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퀘스트 꾸준히 이거 카이데스 꾸준히 돌리고 있습니다. 이거 퀘스트 따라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퀘스트 해가지고 왜 어, 방향성을 잘 모르겠냐면 저 같은 경우도 강화석이 없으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이제 모든 피브이이 컨텐츠를 다 한 상태고, 오토마톤 그리고 오늘 열렸으니까 미시고, 저도 저번 주에 제대로 단계를 제대로 설정 안 했더니 이번 주 아직 오 단계를 못 도달했어요. 꾸준히 하셔가지고 오 단계를 타야지, 오 단계를 가야지 최고 보상을 먹으니까 이 점 어, 꾸준히 해주시고, 오토마톤 타워도 균열 혹시 안 하셨으면 제가 저번에 공략 영상도 올렸고 했는데 시즌 보상을 무조건 타먹으세요. 그리고 히, 저는 회귀의 마석 이걸 필요 없다 생각해가지고 더 이상 안 먹고, 그리고 이거는 이걸 타먹는 거는 저는 좀 비효율이다 생각해가지고 뉴비 계정은 물론 먹으면 좋기는 해. 그런데 워낙 행동력을 써야 될 곳이 많아가지고 이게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는 포기했고, 어쨌든 균열도 돌아주시고, 그 다음 정령의 제단이나 이런 전투 컨텐츠들 있잖아요. 대표적으로 정령의 제단 토벌에서는 경험치를 따로 주거든요. 어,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걸 돌 때는 그 센 영웅, 지금 같은 경우에는, 지금 같은 경우는 한플랑이랑 집빌 같은 거 하나 넣고 두 마리는 반드시 레벨업 할 영웅들, 레벨업 펭귄으로 먹, 먹이지 말고 여기서 정령의 제단은 지금 많이 캐야 되잖아요. 여기서 다 레벨업 시키는 거예요. 그 엄한 펭귄 쓰지 마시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러면 계속 레벨업이 되거든요. 이거는 따로 그 모험처럼 모험은 이렇게 굳이 넣을 필요 없이 다 챙겨주는데 정령의 제단 같은 곳에서는 이렇게 쫄작을, 쫄 캐릭터들을 안 하면은 개손해거든요. 어, 반드시 하시고 토벌도 가능하면은 와이번 같은 경우는 쫄작이 되거든요. 이게 한 자리에는 쫄을 넣어서 돌아져요. 어, 돌아지니까 이런 것도 쫄작 반드시 해주시고, 골렘 같은 경우도 자, 이번에 신캐가 출시돼가지고 여기 한 마리를 빼고 한 마리를 빼고 쫄을 넣어도 돌아가요. 그러니까 이런 거 활용 최대한 하, 하셔가지고 음, 레벨업을 극대화시켜라. 다른 곳은 아마 힘들 거예요. 다른 곳은 힘든데 골렘이랑 이런 거 도실 때 와이번 같은 곳은 쫄작이 되니까 덱이 갖춰졌다면 그렇게 바로 처리하시고, 이제 더 이상은 생각나는 게 없고, 뭐 질문 남겨주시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영상 잘 만들어 드리니까 댓글 남겨주이소. 안녕.